이어서 볼 단독주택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하가리고요. 그러니까 제주시 애월읍 서부지역에 해당하는 곳이죠. 하가리, 그러니까 바닷가에서 거리가 차량으로 한 10분 이내에 위치한 곳입니다. 중산간 마을에 있고요. 여기에 있는 그 단독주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1층과 2층 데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데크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죠. 뒤쪽에도 옆에 땅이 조금 있고요. 여기 마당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이 넉넉한 현관, 그리고 여기서 왼쪽 거실이 있고 오른쪽 방이 있고요. 여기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건 세탁실입니다. 그리고 계단, 거실 먼저 볼게요. 잠깐만, 어두워서. 자, 거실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밖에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거실, 그리고 주방. 자, 이렇게 보시면 한눈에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천정도 전체적으로 다 나무로 돼 있어서 어쨌든 환경 몸에 좋은 그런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긴 주방의 모습이고요. 자, 욕실 타일도 예쁘네요. 그리고 방이 큰 방이 있네요. 방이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있네요. 여기 다 수납 공간입니다.
또 굉장히 넓습니다. 수납 공간이. 그리고 여기 욕실이 방에 하나 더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2층으로 여기 아까 봤던 세탁실, 그리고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에도 욕실이 있네요. 2층에 그리고 방이 두 개입니다. 수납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저 밖으로 이렇게 데크에 있는 대로 나와서 굉장히 데크도 넓죠. 마을이 보이고 저기 바다도 보이네요. 여기는 대지 면적이 101평이고요. 그리고 건물 전체 면적은 42평입니다. 1층, 2층 전체적으로 화장실이 3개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여기는 취락지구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럭초등학교가 가까이 있습니다. 더럭초등학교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바닷가까지는 여기에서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이 거리에 있습니다. 마을이 굉장히 편안한 마을, 평화로운 마을, 그리고 약간 유럽 스타일의 집. 감사합니다.